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선임 부대변인 임세은입니다. 네, 2025년 한 해 동안 언론 취재에 협조해 주신 많은 언론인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 말씀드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오늘 기자회견을 이제 하게 됐는데요. 이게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2025년에 국회에서 여는 마지막 기자회견이 바로 저희가 오늘 하는 이 기자회견, 오늘의 기자회견입니다. 그래서 또 각별하게 많이 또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난 한 해 동안 국회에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시민들의 여러 같은 또 협력, 지지, 그리고 여기 계신 언론인 분들께서의 취재 활동도 크게 기여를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기자회견을 하는 이유는 지난 필리버스터 국면에서 주호영 국회 부의장이 진행을 거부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에 대해서 저희가 직무유기에 대한 고발을 오늘 오전에 국수본에 고발장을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연로하신 또 우원식 의장 68세이시고요. 이학영 부의장은 73세이십니다. 그래서 535시간 넘는 필리버스터가 있었고 그 두 분이 서로 12시간씩 맞교대를 하며 돌아가면서 굉장한 피로를 호소했습니다. 사실 거의 건강이 많이 해칠 정도로 피로를 호소하게 되었는데 주호영 부의장은 이 중에서 단 33시간만 사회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세 분이 돌아가면서 사실 해야 이 피로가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이 진행이 원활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특히 지난 필리버스터는 국민의힘이 정당한 이유 없이 그냥 무작정 그 입법을 막겠다는 취지로 한 필리버스터였습니다. 자당에서 한 필리버스터를 부의장이 그 입법에 대해서 본인이 동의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거부를 한 사안이거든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국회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의견이 혹은 그 법의 취지가 본인의 뜻과 어긋난다 하더라도 부의장은 부의장 일을 충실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당연한 의무이고 책무입니다. 그런 일을 하기 싫으면 부의장을 안 하시면 됩니다. 네, 그 부의장이라는 자리를 벗어 던지고 그런 행위를 했다면 이해가 되지만 의장에 대한 의전은 죄다 다 받으면서 그 본인의 책무를 다하지 않는 것은 이건 국민에 대한 기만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오전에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네, 취지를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오늘 참석하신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국회를 저희 기자회견을 주최해 주신 이원택 국회의원님 모셨습니다.
네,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의 공동대표 이희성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예, 기자님들 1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저희 민생경제연구소 소장 안진걸 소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이원택 의원님의 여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2025년 12월 30일 마지막 기자회견인 것 같습니다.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작년 12월 3일 날 계엄으로 시작된 계엄을 끝내고 또 내란을 종식하기 위한 여러 가지 국회 차원의 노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아직도 내란이 종식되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내란 종식을 마감 짓기 위해서라도 국회의 권능, 헌법상 권능과 법률을 지켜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두 차례에 걸친 필리버스터 과정에서 주호영 국회 부의장은 국회 부의장으로서 갖고 있는 헌법상의 기능과 또 국회법상의 기능을 다 하지 못했습니다. 여야가 합의한 본회의 일정 과정에서 필리버스터 사회를 보지 않는 것은 이것은 헌법의 기능을 정지시키는 거고 또 국회법상 국회 부의장으로서 직무를 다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서로 이견과 차이가 있더라도 또 정서적 차이가 있더라도 국회 부의장으로서 사명과 역할을 공정하게 사회를 주관하고 진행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다 하지 않음으로써 사실 우리 국회의 권능을 무시하고 또 법률의 상 의무를 저버린 국회 부의장에 대해서 저희들 입장에서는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민생 법안을 발목을 걸고 필리버스터를 하고 있는 그런 참담한 상황에서 국회 부의장이 이런 현장을 외면하고 밖으로 나갔다는 것은 더 이상 국회 부의장으로서의 역할과 사명이 사라졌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취지하에 오늘 기자회견을 함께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국회 부의장은 더 이상 내란 종식을 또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사명과 역할을 다 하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고 사과하고 거기에 대한 응당한 책임을 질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원택 의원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기자회견문에도 있지만 주호영 부의장의 행위는 단순히 정치적인 항의가 아닙니다. 명백하게 직무유기이며 국회 기능 자체를 마비시키려고 한 아주 중대한 위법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정치적 목적이 아니라 이런 관점에서 오늘 고발을 하게 된 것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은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국회 출입기자님들께 인사드립니다. 민생경제연구소라는 안진걸이라고 합니다. 오늘 올해의 마지막 날 또 보니까 마지막 기자회견이네요. 마지막 날까지 애써주시고 국민 알 권리 언론 자유를 위해서 애쓰신 기자님들께 올 한해 수고하셨다는 깊은 감사의 마음 올립니다. 또 정말 바쁜 와중에 의정활동과 또 전북도지사 예비 후보로서 엄청 바쁘실 텐데 이 주호영 국회부장의 행태만큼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마지막 날이어도 꼭 규탄할 건 하자라고 흔쾌하게 저희들에게 공동기자회견을 제안해주고 또 이렇게 수락해 주신 이원택 의원님, 또 사회를 봐주신 우리 임세은 상근 부대변인 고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제가 지금 확인해 보니까요, 오마이뉴스TV, 또 서울의 소리, 뉴스버스TV, 안진걸TV 등에서 생방송을 하고 계신데 많은 시민들이 호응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마 형사법적 처벌도 될 수 있는 이슈인데 그 전에 세상에 550, 확인된 것만 550시간 동안에 그 엉터리 필리버스터를 제기한 것도 황당하지만 진행한 그 시간에 딱 30시간만 사회를 봤다는 주호영 부의장, 여야 합의되지 않는 법안이니까 사회를 안 본다는 주호영 부의장, 당연히 필리버스터라는 게 여야 간에 합의가 안 돼서 이루어지는 거고 본인들이 제기했고 본인도 필리버스터를 제기하는 안건에 서명을 했더라고요. 본인이 필리버스터를 제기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진행되는 필리버스터의 사회를 본인이 거부한다는 게 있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국회의장단이라는 게 의장이 한 명 있고 부의장 딱 두 명 있습니다. 여러 명도 아닙니다. 헌법과 국회법상 규정인데 그건 최소한의 동료의 인간애가 있다면 12시간씩 24시간을 70대의 부의장과 60대 후반의 국회의장께서 고생하시는데 나몰라로 도망갈 수는 없는 것이죠. 심지어 최근에 우원식 의장님이 새벽 4시에 필리버스터 교체할 때 보니까요, 현장에 본회의에 남아있는 국회의원은 딱 2명이었습니다. 이런 엉터리 필리버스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근데 그런 필리버스터마저도 지가 제기해놓고 지가 도망가버리고 지는 거부하고 아무런 고생하지 않는 주호영 행태는 더더욱 엉터리이고 예전에 독재 정권 시절에도 그런 짓만큼 못하지 않았나 감히 생각해 봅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매불쇼에서도 올해 마지막이지만 이원택 의원님과 검사 모임과 민생경제 소리소리 고발한다 했더니, 야, 마지막이지만 새해 보통 우리가 연말연시에는 미담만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이 고발은 너무 잘한 고발이라는 응원이 쏟아졌습니다. 사실 저희들이 누군가를 고발하는 거 결코 달갑거나 흔쾌한 일이 아닙니다. 참다 참다 이건 해도 해도 정말 너무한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필리버스터를 막무가내로 황당하게 제기하는 그런 국힘당 행태나 지가 제기해놓고 지가 도망가버리는 주호영 국회부장 행태는 반복돼서는 안 되겠다는 걸 우리 국민들께 알리고, 실제 국회법상에도 회의 방해하면 안 되는데 폭력을 동요하는 회의 방해 금지 규정은 있더라고요. 다만 이 사람은 부작위로 원활한 국회 본회의에 회의 방해를 한 거죠. 부작위와 모렴치로 회의를 방해하고 또 국회 본회의라는 중대한 공무집행도 저희는 방해도 판단하고, 더 결정적으로는 이희성 변호사 설명해 주셨지만 제가 꼼꼼히 따져보니까 실제 형법상의 직무유기죄에도 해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국회부장은 어마어마한 권한만큼 명예만큼 그 의무가 명확하게 따르는 곳이고 일을 실제로 해야 되는 직업이거든요. 상징적인 자리가 아닙니다. 치열하게 본회의를 진행하고 의장단과 업무를 분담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거부했다면 그건 100% 직무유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오늘 마지막 날까지 애써주신 검사 모임 이성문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생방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시민 여러분 올해 수고 많으셨는데요. 연말 연시에도 저희들은 내란 세력 척결과 이런 부조리한 문제에 대해서 계속 문제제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어떤 주호영이라는 정치인 한 명을 정치적으로 괴롭히려고 저희 고발을 한 게 아니라요. 앞으로 국회 부의장이라는 엄중한 책임을 다 해야 됨을 본보기로 보여주기 위해서 고발을 한 것입니다. 그 법안이나 어떤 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본인의 책무를 다하지 않는다는 것에 대한 응당한 책임을 반드시 받으셔야 한다라고 봅니다. 네, 다음은 이번 고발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법적인 해석과 취지를 이희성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에서 일하고 있는 이희성 변호사라고 합니다. 저는 기자회견문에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드리는 것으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필리버스터 본회의 사회 거부 주호영 국회 부의장에 대한 직무유기 고발 및 규탄 기자회견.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국회 부의장으로서 헌법상 책무를 스스로 저버린 주호영 부의장의 중대한 직무유기 행위에 대해 분명한 책임을 묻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주호영 부의장은 필리버스터가 진행 중이던 본회의에서 의도적으로 사회를 거부함으로써 국회의 정상적인 회의 진행을 방해하고 헌법과 국회법이 국회 부의장에게 부여한 본회의에서 사회를 볼 의무를 저버렸습니다. 주호영 부의장의 행위는 단순한 정치적 항의가 아닙니다. 명백한 직무유기이며 국회의 기능 자체를 마비시키려 한 중대한 위법 행위입니다. 국회 본회의 사회는 정치적 판단의 영역이 아닙니다. 이것은 헌법과 국회법이 부여한 명시적 의무입니다. 국회의장 또는 부의장은 본회의를 개의하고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며 국회법이 정한 절차를 관리해야 할 법적 의무를 부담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필리버스터는 국회법에 근거한 것으로서 국회에서 다수당에 의한 법안 처리를 막기 위해 주로 소수당이 행사하는 법이 예정한 의사진행 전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호영 부의장은 자신이 해당 법안에 대해 찬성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유로 본회의 사회를 거부한 것입니다. 22대 국회 들어 535시간이 넘는 필리버스터가 있었고 주호영 부의장은 이 중 단 33시간만 사회를 보았습니다. 나머지 시간은 68세의 우원식 의장과 73세의 이학영 부의장이 서로 12시간씩 맞교대를 하며 사회를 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주호영 부의장의 행위는 헌법과 국회법상 국회 부의장의 직무를 정당한 이유 없이 거부한 행위로서 형법 제122조 직무유기죄가 성립된다고 할 것입니다. 자신과 의견을 달리한다거나 정치적 불만을 이유로 헌법기관을 멈춰 세울 권한은 누구에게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법안이 있다면 그에 맞서 토론하고 표결하고 정치적으로 책임을 지면 됩니다. 국회의 정당한 의사진행 자체를 거부하고 사회권을 무기로 본회의를 인질로 삼는 행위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폭력적 권한 남용입니다. 이것이 용인된다면 앞으로 어떤 국회의장, 부의장도 법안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것을 이유로 회의를 진행하지 않아도 된다는 선례를 남기게 됩니다. 그 순간 국회는 더 이상 헌법기관이 아니라 개인의 정치적 감정이나 유불리에 좌우되는 무책임한 공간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호영 부의장을 직무유기죄로 고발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수사기관은 이 사건을 정치적 사안으로 회피하지 말고 직무유기죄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엄정히 수사해 주십시오. 둘째, 국회는 다시는 이러한 사태가 반복되지 않도록 본회의 사회 거부 행위에 대해 책임을 추궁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과 제도적 보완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주호영 부의장은 헌법기관인 국회의 기능을 정지시키려 한 행위에 대해 국민 앞에 사죄하십시오. 국회는 누군가의 정치적 유불리를 따지는 공간이 아닙니다. 또한 국회는 누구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여당의 것도 야당의 것도 아닙니다. 국회는 오직 국민의 것이며 국회의 권한은 국민이 위임한 공적 권한입니다. 그 권한을 스스로 내려놓고 국회의 기능을 멈춰 세우려 했던 행위에 대해 우리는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의 고발과 기자회견은 단지 한 사람을 향한 문제가 아니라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경고이며 이는 정치적 공격이 아니라 헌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법적 조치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국민의 이름으로 법의 이름으로 주호영 부의장의 민주주의 파괴 행위에 대해 끝까지 책임을 묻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마지막 날에 국회의원 이원택, 서울의 소리 대표 백은종, 국민주권전국회의 사무총장 박승복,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공동대표 이희성, 민생경제연구소장 안진걸, 더불어민주당 상근 부대변인 임세은.
네, 취재에 협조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내년에도 많은 부분에서 많이 취재에 협조해 주시길 바라고 오늘 함께해 주신 유튜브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